연쇄살인범 허재필은 경찰에서 쓴 자술서에 잡히지 않았다면 계속 사람을 죽였을 것이라고 썼습니다. 그나마 그 정도에서 잡힌 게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됩니다. 허재필의 자술서를 박성준 기자가 분석합니다.
연쇄살인범 허재필이 범행에 가담한 직접적인 이유는 돈이었습니다. 공범 김경훈이 돈 되는 일이라면 어떤 일이라도 하겠느냐고 물어 그러마하고 했던 게 끔찍한 범죄의 시작이었습니다. 처음 미용사 이모 여인을 살해할 때만 해도 상당한 죄책감을 느꼈던 것으로 보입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잠시 어디에 홀려서 미쳤던 것이 아닌가 생각된다고 적고 있습니다. 하지만 두 번째 범행 때는 공범 김경훈이 희생자를 차 안에서 성추행하는 동안 망까지 봐줬습니다. 죄책감의 두께도 훨씬 엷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자 세 명을 납치했을 때는 웃기는 상황이 이제부터 시작이다라고 회고할 만큼 뻔뻔해졌습니다. 신고할 것 같지도 않은 피해자들을 탄로가 두려워 살해합니다. 그리고 잡히지 않았다면 사람을 더 죽였을 것이라는 진술에 이르러서는 그나마 빨리 잡힌 게 천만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허재필은 이 자술서를 쓰면서 끝내 회한의 눈물을 흘리며 용서를 빌었지만 용서받기엔 그의 범죄가 너무 중하고 큽니다. 엠비씨 뉴스 박성준입니다.